컴백 초읽기 블랙핑크, 데뷔 첫 1아레나 투어 확정. 블랙핑크가 데뷔 이래 처음으로 일본 아레나 투어를 펼친다. 블랙핑크는 오는 7월 24일 오사카 오사카조 홀에서의 공연을 시작으로 후쿠오카, 치바 등 전국 3개 도시 6회에 걸쳐 BLAKCPINK ARENA TOUR 2018을 진행한다. 일본 데뷔는 1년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 결정된 투어라서 더욱 뜻깊다. 이번 아레나 투어를 통해 블랙핑크가 K-팝 대표 걸그룹으로 한 단계 도약하게 됐다. 블랙핑크는 대망의 아레나 투어를 통해 6만 6천 명 관객을 동원한다. 블랙핑크의 첫 라이브 투어라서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릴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블랙핑크의 일본 인기는 지난해 7월에도 확인됐다. 데뷔 쇼케이스부터 부도칸에서 대규모로 진행하며 현지 팬들을 매료시켰다. 1만 4천 전석 매진 기록은 물론 티켓 등호자만 20만여 명에 달했다. 지난 9월에는 일본 데뷔 앨범 블랙핑크로 오리콘 위클리 CD 앨범 차트 1위를 차지했다. 일본에서 대표 K-팝 아티스트로서 위상을 공고히 다지고 있는 것을 차트로 증명했다. 도쿄 시부야를 상징하는 패션 빌딩 시부야 109를 포함 일본 내 7곳 시설의 얼굴이 되어 강렬한 존재감을 나타냈다. 더불어 현지 언론은 블랙핑크가 일본의 여중생, 여고생 유행어를 분석한 2018 트렌드 예측 조사에서 인물 부문에 선정돼 집중 조명을 받기도 했다. 블랙핑크는 최근 새 앨범 녹음을 완료하고 국내 컴백 초읽기에 들어갔다.